안녕하세요. 횡성미토 부동산입니다. 오늘 매물은 접근성 좋은 위치의 전원주택입니다. 많은 구독 바라며 오늘 매물을 보여드릴게요. 접근성 새마을아이씨 약 삼 분 거리 단지 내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이에요. 주택 주변 즉 토지 경계 부분으로 나무로 울타리를 하셨으며 주변 경관도 예쁘며 깨끗한 느낌을 받았어요. 계획관리지역 대지 백육십오 제곱미터 약 오십 평, 전 칠백삼십칠 제곱미터 약 이백이십삼 평, 총면적 구백이 제곱미터 약 이백칠십삼 평입니다. 잔디 정원으로 이루어진 주택 입구 쪽으로 걸음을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. 큼직큼직한 나무로 조경을과 울타리를 하셨고 비온 뒤라 더 파릇파릇하며 관리를 잘하셨네요. 나무 나무들 아래쪽 작은 돌로 쌓아놓고 걸음까지 많은 손길이 느껴지며 주인분의 부지런함을 느끼게 되네요. 많은 야생화 꽃, 유실수 및 돌 사이, 즉 석축 사이 사이 연사놓은 꽃들과 주변 분위기와 너무 잘 어울려지네요. 시골 전원주택의 로망이라 할 수 있는 그네와 정자가 있네요. 이 주택 정원수가 한눈에 보이네요. 잘 다듬고 가꾸고 하여 정원을 한층 격이 있어 보인답니다. 정원수 아래 벤치와 테이블이 있어 차 한잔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 놓으셨으며 텃밭에 물을 주기 위해 외부 수정까지. 텃밭을 분리하여 가운데로는 잔디로 멀칭을 하여 한쪽으로는 고추, 감자 등등 토질 해변, 바람이 잘 통하고 들어서 작물이 아주 잘 자라고 있답니다. 토지 경계 부분에 커다란 유실수 나무가 있으며 한눈에 텃밭 모습을 보여드립니다. 다른 한쪽으로 있는 텃밭에는 야생화와 더덕 등이 있네요.
이 주택의 외부는 손볼 거 하나도 없는 텃밭과 정원이며 주택 뒤편으로 잔디 사이 디딤석을 바르며 걸음을 옮겨보니 작은 창고가 있네요. 주변 구석 구석 풀 한 폭이 없어 보여요. 이 주택 정원 안에 많은 유실수와 공작나무, 단풍나무, 라일락 등등 많이 식재가 돼 있답니다. 잠시 후 이천십 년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오십육 점 사육 제곱미터 약 열일곱 평인 주택 내부를 보여드릴게요. 주택 주변으로도 회양목 및 꽃으로 식재가 돼 있으며 데크 계단으로 올라가 주변 풍경을 보시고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. 이천십 년 준공된 주택 내부입니다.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도 좋은 주택입니다.
이 주택의 내부와 외부를 보셨으니 궁금하신 점은 미토부동산 전화주세요. 매물의 가격은 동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 확인하세요. 좋은 날씨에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